정말 그 누구나 사람은 다 가슴이 있잖아요. 그걸 알기만 하면 겁낼 필요가 절대 없죠.
누구나요?
누구나요.
범죄자도요.
범죄자도요.
경찰들까지도요?
아이 그럼요. 뭐야? 아, 바비 스트롱그.
어, 바비, 너 이 늦은 시간에 뭐 하는 거야?
야간 러시아워를 수습하고 오느냐고요?
그래, 그랬구만.
요금이 또 오른다는 소식이 있어서 주민들이 신경이 여간 날카로운 게 아니에요.
그래. 네가 우리 쪽에서 일하고 있어서 천만 다행이야. 아니면 내가 너한테 이렇게 말할 수도 있거든. 야밤에 덤불숲 뒤에서 공짜로 그만해도 돼, 바렐.
어, 어, 어.
페니와이즈 실장님 밑에서 일하고 있는 한 날 의심할 필요는 없어요.
아, 아, 하지만 자넨 그 머리통 속을 구름통 속에 유지한 것을 네 마음 가운데 어떤 어떤 내면에서 내.
그게 무슨 소리예요?
그러니까 이 친구 말은 기회가 되면 다시 열심히 공부하고 싶다 뭐 이런 얘기야. 조금 못 배웠거든. 아, 그래. 아무튼 말이야. 자네는 자네 아버지처럼 끝장나지 않게 조심하라고.
뭐?
응.
끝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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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글쎄 우리가 지금 굉장히 바쁜 일이 많아서 말이야.
우리 아버지가 어, 어떻게 끝장나신 건데요?
그치, 먼저 가봐야 돼. 응.
경관님,
아, 안녕히 가세요, 경관님들.
아, 예.
어, 잘 있게 바비.
경관님!
아, 안녕 호프.
저기 아까 한 말 진심이에요? 누구나 사람들은 가슴을 가지고 있다는 말?
네, 물론이죠.
어... 아니 사실은 그게 지금 제 가슴이 너무 차갑게 느껴지거든요.
차가워요?
아니면 텅 비었던가 둘 중에 하나예요.
저 때문은 아니죠?
어, 아니에요. 사실은 제가 하지 못한 어떤 일 때문이에요. 난 오늘 아침에 내가 너무나도 사랑하는 사람을 지켜내지 못했어요. 그게 너무 괴로워요.
어, 어쩌면요. 이제는 누군가한테 힘이 돼주라고 이 세상이 얘기해주는 게 아닐까요?
나한테요?
네. 만약에 당신한테 가슴이 없다면 그런 감정을 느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세요?
어, 모르겠어요. 아마 아, 아니겠죠?
당연히 아니죠. 그렇다면 당신은 죽은 거니까요. 저 어둠이 당신 눈 멀게 할 때 당신 맘속에 등불에 불 밝혀요. 더 늦기 전 그 불이 꺼지기 전 어서 따라가요. 가슴이 이끄는 대로.
가, 가슴이 이끄는 대로요? 하지만 어디로요?
어디든지요. 당신 가슴이 가라고 하는 곳으로요.
정말요? 그러면 저기로도?
심지어는 구름 속으로도요. 만약 그게 당신 가슴이 말하는 거라면요.
어,
지금 가슴이 뭐라고 말하고 있죠?
난 내 가슴이 말하는 걸 듣는 거를 잘 모르겠어요.
아, 주의 깊게 들어야만 돼요.
아, 예.
제, 제가 한번 들어볼게요.
예? 아, 잠깐만요.
들려요. 뭐라고 하냐면요. 우린 기쁨과 평화가 가득하고 또 맑은 물 넘치는 세상 원해. 이 힘들고 슬픈 일 하나 없는 밝고 빛나는 세상 열리게 기다려. 당신 가슴 따라가며. 바로 이거예요. 당신 가슴도 당신이 당신 가슴을 따라가야 한다는 걸 알고 있어요.
기, 기쁨과 평화, 맑은 물 넘치는 곳. 맞아요. 나도 그런 걸 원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당신 가슴이 또 다른 얘기도 했어요. 아, 이건 듣지 말았어야 되나 싶기도 한데요.
또, 또 다른 얘기를 했다고요?
네, 그런 것 같아요. 거의 들리지 않았지만 분명히 뭔가 말하고 있었어요.
그, 그게 뭐, 뭐였어요?
제가 한 번 더 들어볼게요. 이번엔 분명히 들을 수 있을지도 몰라요. 들려요. 아주 약해요. 뭐라고 하냐면요. 멀리 열린 세상으로 떠나 자유롭게 저기 누군가 기다려. 기쁨을 함께 나눌 누군가. 아, 저기서 누군가 기다리고 있어. 아, 세상에, 내 가슴도 언젠가 똑같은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어, 저, 정말요?
네, 희망과 기쁨 그런 것들에 대해서요.
어. 네. 아, 나는요, 두 가슴이 한 사람의 가슴처럼 얘기하는 걸 나는 몰랐네.
아, 저도 몰랐어요, 지금까지는요.
<laughs> 네. 어?
자, 들어봐요.
네. 어, 뭘, 뭘 들어요? 네? 어. 아, 들려요. 그의 대동맥 내 동맥 하나가 돼 맘을 꼭 드는 누군가를 만날 거야. 그의 좌우심방 좌우심실 두 심장이 서로 합쳐져 두 맘의 사랑이 싹이 트나. 사랑 너무나 친절해. 사랑 평화로워 사랑 있다고 믿으면 어느새 내 곁에 다가오네.
기쁨과 평화가 가득하고 또 정의가 넘치는 세상
그 분노와 불편함 하나 없네. 빛나는 세상 우리 기다리네. 당신 가슴 따라 가면.
그만 가볼게요.
바비, 바비 스트롱이에요.
잘 가요, 바비 스트롱.
자, 잘 가요.
호프.
잘 가요, 호프. 당신이 나한테 해준 구름과 가슴에 대한 얘기 잊지 않을게요.
아, 잠시만요. 우리 언제 다시 볼 수 있을까요?
이 어둠 속에선 당신이 날 제대로 볼 수 없을까봐 그게 난 두려워요. 하지만 밝고 환한 세상이 시작되려고 해요. 난 당신 때문에 그걸 느낄 수가 있어요. 내일 아침 공중 화장실 구호로 오세요. 내 그곳을 당신에게 구경시켜주리다.